자, 599번입니다. 500번대 마지막 문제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딱 보자마자 쉘 이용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두 가지가 합쳐졌죠. 하나는 이거 무슨 뭐라고 할까요? 이거 무슨 똥 모양? <laughs> 이 이글루처럼 생기기도 했는데, 네, 페레로로쉐 초콜릿 모양의 요거 만들고, 요거는 회전을 이용해서 만들고, 여기 앞에 있는 요 부분 네, 만들어서 해주고 쉘을 이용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진행해 주겠습니다. 아, 요게 요 방향이니까요. 이쪽에서 해주고요. <laughs> 일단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걸 중심선으로 만들어 줄게요. 200이네요, 높이가. 그래서 얘도 조금 높여주겠습니다. 쭉 해서 네, 이 정도 높여주면 되겠죠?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 라운드 이렇게 네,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밑에서부터 거리가 190이니까 한 80 얼마? 아, 90 얼마네요. 90 얼마 대충 해주고요. 라운드 50인데 모르고 대충 해주고, 대충 해서 여기 연결을 시켜봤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바로 190 이렇게 넣어주고 R50 넣어주고 R180, 네, 180 넣어주고요. 이렇게까지 높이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200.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200이다. 네, 그러면 완전 구속 됐고요. 얘를 회전시켜주고 확인. 네. 네, 여기 됐고 여기 그려주면 되죠. 제가 하는 방법은 180만큼 면을, 스케치 면을 만들어 준 다음에 네, 이 면, 이 구성, component, 이게 뭐더라? Construct죠? 예전에 영어로 construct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스케치해줘서 만드는 게 좋더라고요. 80, 130짜리 원입니다. 80, 130짜리 원. 그냥 이렇게 하고 80, 130 엔터. 자, 그러면 치수 가지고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130이니까 65. 그리고 높이는 얘가 높이가 밑에서 30이네요. 밑에서 여기까지는 30. 네, 됐습니다. 그리고 라운드 값이 R6 있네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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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찍고 6 해주면 됩니다. 네, 엔터. 그리고 이거를 클릭해서 extrude를 객체로 해서 여기까지 해주면 되는데, 이렇게 하고 나서 연장해서 요 인접면으로 해주면 붙습니다. 처음에 이거 몰라갖고 어떻게 왜 안 되지 막 그랬는데, 네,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이제 다른 거는 없죠. 이제 그냥 요 쉘 두께가 5라고 되어 있잖아요. 5만 넣어주면 끝납니다. 여기서 요거 하고 5 끝. <laughs> 맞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단면 분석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보면 이 형태들이 똑같이 되어 있죠? 네. 이번에 599번 스터디 캐드캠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입니다.